저희가 제공받은 자료 중에 보니까요. 어, 이천십 년 시월에 사인 간의 차용증을 작성하고 오억 원을 홍모 씨한테 빌려주셨습니다. 이거 맞습니까?
예.
예, 이 차용증 보니까요. 채무액을 오억 원으로 두고 연이율 오 퍼센트로 대여해가지고, 어, 이자를 매년 시월 말에 정산을 하고 원금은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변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천십 년에 오억을 십 년 빌려주시기로 한 거예요. 그리고 오 퍼센트 이자를 일 년에 한 번씩 시월에 받기로 한 겁니다. 어, 한 달에 이천오백만 원 정도, 일 년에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겠죠. 근데 지금 그 후보자님 그 다음 장 보시죠. 재산 공개 자료 보니까 변제일이 지금 한참 지났는데 아직도 이 오억 원이 상환되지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해당 그 차용증이 제대로 이행이 안 된 걸로 볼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변제받지 못한 것은 맞지요?
네, 그렇습니다. 뭐, 최초 대여한 금액에서 이천육 년경 한 일억 정도를 변제받았고요.
예.
그게 변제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러면은 오억 중에 일억은 변제받고 사억은 그대로 남아있는 겁니까?
네, 그게 뭐 원리금 합쳐갖고 이천십 년도경, 에, 이 차용증도 이천십이 년도에 국회의원 다시 들어오면서 재산 신고할 때 뭐 그 전후에서 쓴 거기 때문에, 네, 그렇습니다. 네. 그냥 채무 존재, 어, 채권 채무가 있다는 걸 확인하는 그런 의미에서 쓴 겁니다.
이자는 제대로 지급을 받으셨습니까?
전혀 받지 못했습니다.
그런 통상적으로 이게 지금 원리금이 장기간 동안 미지급되면 이게 채권 추심이나 아니면 법적 조치나 이런 절차를 받는 게 일반적인데 그런 조치를 취하신 적은 없잖아요.
이게 뭐 친족 간의 뭐 문제이기 때문에 뭐 이야기가 좀 부끄럽습니다. 네.
음, 뭐 제가 구체적으로 여쭤보진 않을게요. 그러니까 형편이 어려운 친족한테 이 돈을 빌려주었다 이런, 이런 거죠.
네네, 뭐 그렇습니다.
근데 이자는 받지 않았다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지금 십사 년 동안 지금 변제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자만 따져도 한 삼억 오천만 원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지연이자 같은 건 계산을 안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근 십억 가까운 금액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결국은 이게 지금 보면 변제 능력이 거의 없는 분한테 이자율 오 퍼센트면은 시중금리보다도 더 높은 수준인데 이, 이거를 그냥 그 차용증만 작성해 놓고선 제대로 받지 않았다. 그러면 이거 차용증 형식으로 그냥 빌려준 것처럼 해놓고 실제로는 편법으로 증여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부모 자식 간에도 어쨌든 돈을 주려면, 어, 그에 합당한 증여세를 내고 이 정산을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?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이게 뭐 최초 그 대여일시는 뭐 구십 년대 중반, 중후반 정도였습니다. 이게 최초.
구십 년대 중후반.
예, 예.
예.
사실은 그당 이천사 년도에 발생한 게 아니고요. 그 전에 발생했던 거고, 초선 때 일부 뭐 정치를 하면서 변제를 받긴 했었는데, 차라리 증여라고 했다고 하면 제가 이걸 뭐 신고를 하겠습니까? 그냥 조용히 덮어두고 있죠. 이게 그러나 어쨌든 그 당시는 채권 채무가 있었기 때문에 최초 의원하면서 신고를 했었고 이게 뭐 실질적인 뭐 변제 가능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한번 신고를 해놓으니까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, 사실요. 그래서 계속 그냥 국회의원 하면서 매년 재산 신고할 때 지금까지 남아 있는 겁니다.
어쨌든 이게 지금 어쨌든 변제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받을 의사도 없으시다면 이거는 이제 뭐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는 게 낫지 않습니까?
네. 전 뭐, 예, 예, 사실 그 문제 때문에 이게 이제 증여가 채권을 포기하게 되면 증여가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지 않아도 돈도 받지 못하는 또 증여세를 내야 됩니다.
증여 처리해서요. 예.
사실, 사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그런 문제가 있어갖고 제가
근데 이게 증여세를 내지 않도록 하고 이 돈을 주기 위해서 그거를 지금 정리를 못 한다는 말씀은 좀 와닿지가 않아요.
이게 아니 의원님 말씀드린 것처럼 최초에 이게 꽤 오래됐습니다. 거의 뭐 곧 삼십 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이게 친족 간의 문제여갖고 뭐 사실상 뭐 포기한 그런 채권이고 그렇습니다.
네, 네.
네, 뭐 부끄럽습니다.
예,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.
네.
예.